청화지손입니다. 빈티지 춘절국, 마가렛 흰색과 여기는 노란색이 있네요. 향기 카네이션 피치파타입니다. 피치파타가 아니라 피치파티래요. 요거는 칠변화 란타나라는 식물이고요. 어, 이렇게 작은 포트도 나와 있네요. 캄파룰라 크리스타, 아래쪽에 루피너스가 다양한 색깔로 있습니다. 데모루 포카세, 색깔이 다양하게 있죠. 보로니아입니다. 아직 꽃이 덜 피어서 그런데 이거는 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는 꽃이에요. 프렌치 라벤더입니다. 양골담초 애니시다예요. 매발톱입니다. 이쪽은 지피식물, 어, 홍설, 꽃잔디죠. 홍설, 그 다음에 흰색도 있고요. 에메랄드색이 있는데 여기는 아직 꽃이 덜 폈네요. 튤립도 지금 포트에 담겨져 있는 것들 다양한 색깔로 있고요. 목마가렛, 데이지 혼합 색상으로 있고요. 주황색 가자니아인데 꽃이 아직 덜 피었네요. 꽃무늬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네, 분홍색 아르메니아입니다. 잔디 대용으로 쓰기 좋은 백리향입니다. 요거는 애기 융담이요. 너무 귀엽네요. 누운 주름잎입니다. 이름이 좀 특이하긴 한데요. 요것도 색상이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애기 겸 물망초입니다. 델피늄 치어블루, 사계 바람꽃, 하늘국화, 프록스입니다. 색깔 참 예쁘죠? 이베리스, 수컨 샐비어, 분홍색 사루비아입니다. 향기 별꽃, 데이시아, 꽃이 피어있는 어, 초화류들만 지금 말씀드렸는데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이쪽은 장미존입니다. 네, 하단부에는 호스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요. 반대편에 그라스 종류도 굉장히 많이 있네요. 중앙 통로에는 클레마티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